자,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에, 전체를 다 하면서 전개식에서 나오는 파생되어 나오는 여러 가지 문제를 우리가 쭉 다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뭐냐면 그 반대로 되는 과정, 반대로 되는 과정을 우리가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전개하고 반대되는 현상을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그 인수분해를 오늘부터, 어, 이번부터 어, 쭉 공부를 할 테니까 실제 대학 입시의 모든 기본적인 그 기초 바닥이 인수분해를 일단은 해야 됩니다. 이참수든 삼참수든 미적분이든 어떠한 그 단원이라도 인수분해를 하지 않고 푸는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인수분해가 그만큼 많이 이 문제 푸는데 활용이 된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인수분해를 열심히 잘 풀도록 그렇게 해봅시다. 예. 자, 우리가 보통 여태까지 보면은 뭐, 어, 이 곱하기 x 플러스 y 이런 식이 왔을 때 이거를 이렇게 곱해가 이 엑스, 그 다음 이름을 이렇게 곱하가 이 와이, 다음 곱하니까 플러스니까 이것도 플러스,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전개라 해요. 전개라 해요. 그럼 반대로 전개되어 있는 이 값을, 이 값을 다시 이렇게 곱하기 형태로 묶어주는 이런 형태를 우리가 말해서 인수분해라. 그러니까 사실상 전개와 인수분해는 서로 뛸래야 뛸 수도 없는 그러한 관계에 있으면서 내용적으로 말하자면 서로 또 반대의 뜻이 있습니다. 전개는 곱해가 펼쳐주는 것이고 인수분해는 그 펼쳐져 있는 것을 다시 묶어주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성분은 반대 뜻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봐보면 만약에 엠에이에 플러스 엠비가 이래 있으면 이 식을 인수분해를 하라. 그럼 인수분해는 더하기 꼴로 있는 것이 아니라 곱의 꼴로 고치라. 그럼 뭐가 똑같이 있느냐? 뭐 여기에도 M도 있고 여기도 M, 똑같이 M 있습니다. 그래서 M을 이렇게 묶어주고 뒤에 이어서 남는 게 A가 남고 플러스 B가 남더라. 그래서 엠에이 플러스 엠비다 이렇게 된다.
이놈을 이렇게 고치는 것이 인수분해요. 이놈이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전개다. 그렇게 해서 전개와 인수분해는 이런 뜻으로서 어, 계산되어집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서 x 플러스 y 플러스 a가 있고 x 플러스 y에 플러스 b가 있다. 만약 이놈을 쭉 전개하면 상당히 복잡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전개할 때라도 x 플러스 y, x 플러스 y 이것을 다른 문자로 뭐 large A나 large A로 이렇게 바꾸어서 봐보면은 문제가 좀 간단하게 이렇게 되듯이 인수분해도 인수분해도 문제를 적었을 때여서 쭉 이렇게 x 플러스 y 플러스 a에다가 이게다 또 빼기 하고 x 플러스 y 플러스 b다. 이런 식으로 많이 인수분해 하라. 이리 나올 때는 아, 보면 이것이 말이야 상당히 빼쁘면 멈춰지겠네 이렇게 생각할런지 모르지만 이런 거 인수분해 하려면은 여기서 이것이 똑같이 있고 이것이 같이 있으니까 이것도 large A에 플러스 small a요 이런 게 돼 있고 이쪽에는 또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또 large A 플러스 B가 돼 있으니까 똑같이 large A large A를 밖으로 묶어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항상 다른 문자로 어, 묶어주는 것을 우리가 머릿속에 꼭 기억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어서 엠에이 플러스 엠비 마이너스 엠씨다. 이럴 때는 똑같은 글자가 세 글자 똑같이 다 들어있는 것이 뭐가 들어있냐? M가 들어있고 A 플러스 B에다가 빼기 C다. 이렇게 됩니다. 같이 묶어주면 된다. 그것을 머릿속에 꼭 기억하고. 그럼 두 번째 형은 뭐냐 이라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에 플러스 B제곱 이 식은 A 플러스 B 이거 전체의 제곱이 된다. 여러분, 이따가 이거 제곱 펼치면 이거 제곱 펼치면 이렇게 되는 건 많이 했죠. A 플러스 B의 왕창 제곱은 A제곱 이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많이 했습니다. 이 플러스면 플러스고 마이너스면 또 마이너스 같이 부호는 따라간다. 그래 이어서 만약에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의 플러스 구다.
구는 무슨 수의 제곱이냐? 이 구는, 구는 삼의 제곱입니다. 그럼 보통 요 복판에는 항상 이 삼의 두 배입니다. 이 에이비 나오면 이 배. 그래서 여기 삼이면 요 육 돼야 돼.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갖다가 만약에 인수분해라. 그럼 x제곱이니까 있는 x는 그대로 오, 플러스는 플러스 오고 여기 육이 와야 됩니다. 요 구가 오고 구는 삼의 제곱. 그래서 플러스 삼 이것의 제곱이다. 이걸 머릿속에 다 외워야 됩니다. 구면 육. 만약에 십육이면 뭐냐? 팔 와야지. 왜? 십육은 무슨 수 제곱? 사 제곱이니까. 복판에는 이 에이비 되니까 이에다 사 곱하면 십육입니다. 만약에 십육이 아니고 이십오가 온다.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되냐? 이십오는 무슨 수의 제곱? 오의 제곱이다. 그래서 이, 오 얼마냐면 십이 와야 돼. 만약에 일이 온다. 그럼 뭐, 뭐가 와야 되느냐? 일이 오면 이, 이 와야지. 일 제곱은 일인데 일의 두 배니까 이 나오면 돼. 만약에 이어서 끝에가 내가 서 음, 왔다. 사는 무슨 수의 제곱이다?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이니까 또 이 복판에도 사. 음. 만약에 얼마냐? 삼십사, 삼십육이다. 그럼 이거 뭐 해야 되느냐? 삼십육은 무슨 제곱? 육의 제곱이다. 그래서 이육 뭐냐면 사, 십이다. 음, 십이다. 만약에 사십구가 왔다. 그럼 복판에 뭐 해야 되냐? 칠의 두 배니까 이, 칠, 십사. 만약에 백이십일이 왔다. 백이십일은 무슨 수의 제곱? 십일의 제곱. 그 일을 곱하면 얼마냐? 이십하고도 사이다. 이걸 어째 외워야 됩니다. 달달 외워야 돼. 달달달달 외워야 돼. 일이면 이다. 삼은 사다. 구면 육이다. 어, 십육이면 팔이, 이십오면 십이고. 어. 안 외우면 안 됩니다. 안 외우면 볼때기 황구를 봅니다. 볼때기 빵꾸 나옵니다. 새 몸 시기 물 볼때기. 입은 물 수는 없고 볼때기 물어. 만약에 x의 제곱 플러스 뭐냐면 팔이 왔다. 그럼 여기 뭐가 되겠느냐? 여기 이 에이비가 팔 왔으니까 요 이로 나눠주면 팔에 나누기 하면 삼이다. 그래서 여기서 사가 아니라 사, 사, 십육 나와요. 십육이면 팔이고 팔이면 십육이다. 이 왔다 갔다 갔다 왔다 이래 돼. 그럼 이 식은 무슨 수의 제곱이냐? x 플러스 사 이것의 사 제곱이다. 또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다. 그럼 상수 뭐 와야 되느냐? 십이의 반은 얼마다? 육. 육의 제곱 육, 육, 삼십사, 육이다. 그래 이 식은 뭐냐면 x 복판에가 마이너스가 왔으니까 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별로 중요한 거 아닙니다. 같이 따라오면 됩니다. 김 따라가자 이래갖고 뭐 따라가면 됩니다. 이것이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니까 달달 외워야 됩니다. 김달달입니다. 하나 해야 됩니다. 만약 x의 제곱 그럼 마이너스 x가 왔다. 그럼 요 뭐가 와야 되느냐? 요거는 일이죠. 일. 일, 요 폭탄수 요거를 항상 이로 나눕니다. 팔을 이로 나누면, 팔을 이로 나누면 사, 그 사의 제곱 십육, 사, 사, 십육. 어, 요 일이니까 일의 반은 얼마냐? 이분의 일이지. 그 제곱하면 얼마냐? 사분의 일. 그러니까 이 식은 뭐냐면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왕창 제곱. 이거 펼치면 x제곱 딱 돼. 이 곱하기 에이비. 이 곱하기 에이비. 그럼 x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 곱하면 일. 그래서 일 엑스. b제곱 이분의 일 제곱하면 사분의 일. 그래서 이런 식이 또 나옵니다. 맨날 숫자 일 하다가요. 이거 사분의 일 하면 또 이 x 나오면 빨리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자꾸 해야 돼. 자동이 딱 들어가야 돼. 딱 나오면 요 사분의 일 탁 잡아요. 김자오야 차이가. 만약 x의 제곱 이거 만약에 플러스 십육분의 십육분의 일이 왔다. 그럼 이거 뭐 와야 되느냐? 십육분의 일은 무슨 수의 제곱? 사분의 일 이것이 제곱이야. 그럼 얘는 뭐 와야 되느냐? 요 숫자에 몇 배? 두 배를 곱하면 사분의 일 두 배를 곱하면 이분의 일이 딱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는 플러스 이는 뭐 우리 맞대로 쓰고 이분의 일 엑스.
요건 뭐냐? 사분의 일이다. 이것의 제곱이다. 그럼 곱한 이거는 뭐냐? 이 사분의 일 여기다 뭐를 곱하느냐? 뭐를 곱해? 이를 곱했지. 이에이비 했지. 그럼 사분의 일 여기다 이를 곱하니까 사분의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이. 그래서 이 식은 뭐가 되냐? x 플러스 사분의 일 제곱. 자, 한번 전개해 봅니다. X 플러스 사분의 일 제곱은 a 제곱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에이비, 이 곱하기 x 곱하기 사분의 일 하고 플러스 b제곱 사분의 일 제곱 십육분의 일이다. 그럼 x제곱 맞고 이 곱하기 x 곱하기 사분의 일, 사분의 일에 이를 곱하면 사분의 이가 돼가지고 이분의 일이 딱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분수가 되는 경우도 같이 함께 다 외워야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완전 제곱, 이건 완전 왕창 제곱이에요. 왕창. 완전 제곱을 우리가 무슨 차이냐? 왕창 제곱. 이거 전체 다 제곱이 됩니다. 왕왕자의 창, 왕창 제곱. 그걸 그대로 다 외워야 돼. 아니면 안 됩니다. 수학은 막 암기 과목이니까. 어째 외워야 되냐? 달달달 외워야 돼. 김달달입니다. 달달 안 외워. 코 칵 때리면 코피 탁 터져. 가장 공부 잘하는 학생은 뭐냐? 많이 암기를 많이 하는 사람. 무슨 과목이든 간에. 영어도 많이 외워야 돼. 단어를 많이 외우고, 또 그 단어를 많이 외우고, 그 다음 독해 같은 거는 하는 기법, 기법을 또 외우고, 뭐, it 딱 나오면, 아, 그것은 it is 뭐 true, 그거는 사실이다. It는 뭐냐? That 이야기다. 이거. 이런 it, 그것은 사실이다. 그것은 뭐냐? 보통 이거는, 예, 독해하는 기본. 그것은 뭐냐? 그러면 that 이야기다. That는 뭐냐? She is honest. 그 여자는 참 정직하다. 그 여자가 정직하다는 그것은 is true. 사실이다. 진실이다. It는 뭐냐? That 이하를 말한다. 오늘 이상한 거 했네.
이때는 뭐다? That 이하입니다. 왜 안 와요? 선생님들은 뭐 학교 다닐 때 수학은 좀 했는데 영어를 똑같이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수학을, 영어를 어떻게 하려고 생각했냐면 수학식으로 하려고 해요. 노력을 했어요. 뭐 가정법도 if, 음? If I were rich, 현재 내가 만약에 부자라면은 I could help you. 내 너를 도와줄 수가 있을긴. 현재 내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 니를 못 도와준다. 그럼 if 왔다 하면 이거는 수학식으로 말하면 팍 지우고 as를 딱 쓰면 뭐 하기 때문에 그럼 I 주어는 그대로 쓰고 이 과거는 현재로 고치면 됩니다. N 과거는 현재 고치가지고 부정문을 만듭니다. not만 외우면 돼요. If는 as. 과거는 현재로 고쳐서 부정. 그것만 딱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가정법. 이거는 as 하는 직설법. I는 그대로 I 그대로 쓰고 또 과거는 뭐로서 현재로 could니까 can. 그것도 현재로 해가지고 부정을 하라. And not, cannot. 그럼 help는 내나 그대로 쓰면 되고 help you. 현재 as I'm not rich. 현재 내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I cannot 또는 can't 어? help you. 내 너를 도와줄 수가 없다. 이 화장실에 가더라도 if는 as. If는 뭐다? As. 과거는 한 칸 낮춰가 현재로 고쳐서 부정. 그러면 전부 다 문제 다 풀립니다. 이게 수학적 영어입니다. 반드시 외워놔요. 수학 잘하는 사람은 영어 다, 영어도 다 잘해요. 왜냐면 영어라는 건 우리 한글에서 나옵니다. Happy다. Happy 반대는 unhappy다. Un 딱 붙이면, un자 딱 붙이면 반대 뜻이 있다. 엄밀히 말하면 한국에서 happy, unhappy. 음.
자, 여기 왕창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 이걸 합차는 제곱을 한 차다. 이렇게 전개할 때 배웠습니다. 합차는 제곱차다. 그럼 반대로 제곱차는 뭐 되느냐? 합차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십일 형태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다. 이거는 지금 현재 뚝 떨어져 있습니다. 이걸 곱하기 꼴로 고쳐야 됩니다. 그럼 x의 제곱, 이 사라는 놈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 머릿속에 그래 생각해요. 그럼 이것은 앞에니까 x 플러스 이하고 곱하기 x의 마이너스 뭐냐면 이 딱 돼요. 그래서 이 딱 정답 딱 돼요. 만약에 제곱이 없는 거 x제곱 빼기 일이 있다고 합니다. 일은 요새 무슨 수의 제곱입니까? 이래서 손들어 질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는 건청과 수학부입니다. 일은요 제곱해도 되고 삼승해도 되고 이십승해도 되고 아무 관계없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일 곱하기 일도 일이고 일을 사준다고 백, 백, 백 번 곱해도 내는 일입니다. 아무 관계없습니다. x제곱 빼기 일이 왔을 때는 x제곱 빼기 일의 제곱이다. 그래서 앞에 거 플러스 일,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답이 딱 돼요. 아까 분수식도 좋습니다. x제곱 빼기에 사분의 일 같은 이런 숫자. 사분의 일도 무슨 수의 제곱? 이분의 뭐? 일. 그래서 한 번은 x 플러스 이분의 일, 또 한 번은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사인이다. 어떤 식이라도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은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딱. 만약에 x의 사승 하고 마이너스 일 있고 이런 식으로. 그럼 일은 이거 뭐 사승 해도 되고 제곱해도 되고 직접대로 다 해도 됩니다. 그럼 사승 인수분해는 없으니까 이건 x의 사승 x제곱의 제곱이다. 마이너스 거면 일의 제곱. 그럼 이 식은 한 번은 이거 플러스 이거, 이거 마이너스 이거. 답은 x제곱 플러스 일 하면 되고 또 한 번은 x제곱 빼기 일이다.
이 일은 내나이 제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한 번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 이래놓고 쓱 돌아서면요, 볼팅한테 탁 때리는 거예요. 왜 한 대 얻어맞았느냐? 인수분해라는 게 끝까지 해야 됩니다. 끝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 끝까지. 딱 쓰고 보니까 여기서 뭐가 되느냐. 이게 또 한 번 인수분해 또 더 됩니다. 요대로 안 하면 요대로 틀리고. 그러니까 끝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앞에 있는 x제곱에 플러스 일은 그대로 두고 이게 방금과 똑같이 이거와 똑같이 x제곱 빼기 일과 똑같이 이게 한 번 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이래 놓으면 틀리고 이렇게 끝까지 해줘야 돼요. 그 점을 반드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